안녕하세요. 유튜버 그래피티 스카이라고 합니다. 좋아요 버튼이랑 구독 버튼을 함께 눌러주시면 저는 감사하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희가 지금 리버팰리스라는 수상 레저 활동한 곳에 왔는데요. 저희가 한번 여러분들께 구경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참 별거 다 있어요. 뭐 레저도 할 수 있고, 뭐 물놀이도 할 수 있고, 뭐 별 활동을 다 할 수가 있어요. 제가 활동하는 것도 촬영하고 싶은데 이 폰이 방수폰이 아니라서 촬영을 못 해드린 점에 대해서는 여러분들께 사과드립니다. 어쨌거나 여기는 뭐 별의별 할 게 많네요. 아예 안녕하세요. 유튜버 스카이 그래피티입니다. 네, 제가 레저 스포츠 활동하라고 지금 촬영을 하는데요. 제가 활동했던 거는 그 보트 타기 등등의 활동이었어요. 비록 그 사람이 사람을 끌고 가주는 보트 타기가 처음에 뭐 막상 타보면 뭐 겁이 나고 두렵고 무섭고 하긴 한데 막상 타보면 또 오히려 재밌어요. 막 짜릿해요. 특히 이런 게 살면서 중요한 경험을 쌓을 수가 있고 소중한 추억을 쌓을 수가 있고 중요한 추억을 쌓을 수가 있어요. 비록 제가 중간에 레저 활동하는 것도 촬영을 하고 싶은데 제 핸드폰이 방수폰이 아니라서 부득이하게 촬영하지 못했던 점에 대해서는 여러분들께 사과드립니다. 양해 바랍니다.